꼴통 통토롱통 통통. 예, 꼴통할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하하하. 예, 오늘 저는 지금 동네 시장에 한번 가볼라 합니다. 날이 너무 덥습니다. 엄청 더워가지고, 아, 낮에는 이제 못 움직이, 움직이지를 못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여섯 시가 살짝 넘었고요. 그래서, 어, 해도 떨어지고 조금 찬바람이 살 불어서 오늘은 어디 갈까 망설이다가 또 가까, <laughs> 가, 가까운 데 왔습니다. 멀리는 못 가겠고. 그래서 동네 시장, 동네 시장에 한번 돌아볼게요. 예, 역시, 예, 지금도 뭐, 길에 하, 어, 할머니들, 예, 이렇게 많이 팔고 계십니다. 자, 여기는 가운데가 이제 난전으로 많이 돼 있고요. 음, 뭐지? 아, 고동이네, 고동. 저 보면 막걸리도 한 잔씩 드시고, 찌짐도 있고, 막걸리. <laughs> 튀김하고, 저 막걸리 최고지. 이 한, 이 집은 한 이십 년 넘었습니다. 요 물고기도 팔고, 옛날에 토끼도 팔고, 햄스터도 팔고, 예, 그런 자리인데, 이게는 아마 이십 년 넘었습니다. 이 아줌마는. 예, 요, 뭐, 하여튼, 요새는 햄스터하고 그런 거 안, 안 파네. 옛날에 햄스터도 팔았는데. 아이고, 이거 뭐야, 이거. 야, 거북이 새끼네, 거북이 새끼. 아따, 포도 크다.
저렇게 스스로 아가 착하게 살아야 될까, 아이가.
음, 음, 나물, 과일도 있고, 떡도 있고, 예. 만두 여덟 개 사천 원. 아. 예, 시장 통닭. 튀김 한 개 칠백 원. 아, 튀김집이네. 칠백 원입니다. 족발집.
아, 또 크게 또 옛날에 작았는데 손님 장사 잘 되네. 예, 진짜 불족발 해가지고 한 이십 년 전에 불족발 저 시작을 한 집입니다. 저 집이. 막 이것저것 하더만은 성공했네. 이쪽은 지금 보이는데 방향으로 가시면은, 아, 요 캬바레 골목입니다. 캬바레 골목 있고 돼지국밥이, 돼지국밥 골목. 예. 이쪽은 꼼장어 골목입니다. 여기 가면 연탄 꼼장어하고 꼼장어가 굉장히 유명합니다. 이 골목은. 여기서부터는 꼼장어. 예, 여기는 저 돼지국밥 골목인데, 근데 돼지국밥 골목은 국밥집이 많이 없어졌고, 여기 쭉 끝에 가면 그게 있습니다. 저 캬바레도 있고, 콜라텍도 있고, 그 다음에 어, 희망통닭이라고 아시는 분 아실 겁니다. 부산에서 아마 통닭집으로는 남바 일 위, 한 일 등, 이 등 다툴 겁니다. 희망통닭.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희망통닭. 한 사십 년, 오십 년 됐을 겁니다. 통닭집인데. 음, 고깃집이네. 이 집, 오, 이 오뎅집도 한 삼십 년 넘었습니다. 오뎅집도 삼십 년 넘었고, 이 오뎅집. 반찬집 새로 생긴. 떡집도 있고,
그래갖고 이제 아이고 저 이차 입주하면 우리
저게 즉석국수 요, 이 집도, 어, 좀 오래된 집입니다. 어. 음, 그러고 구제집. 요 동네 시장이 그 골목 구석구석마다 구제집이 상당히 많습니다. 저도 한 번씩 오는데 요 득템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어, 제품들이 상당히 많, 많습니다. 구제. 여기는, 여기는 이제 그 물, 그 새가 좀 비싸니까 구제집은 없고요. 명동의류, 요도 굉장히 엄청 오래된 집입니다. 얘도 한 삼십 년 가까이 됐을 겁니다. 구제의류는 요, 그 가지 골목, 요 본통 말고 가지 골목 골목 사이마다 구제 옷가게가 굉장히 많습니다. 어, 주변에 계시는 분들 한번 구제 옷 사러 오시면 아마 득템할 수 있을 겁니다. 굉장히 좋은 제품들이 들어 나옵니다. 아, 김밥 한 줄 천오백 원, 칼국수 삼천 원, 국수 이천오백 원입니다. 이 집은. 이 집도 근데 손님 많이 없네. 옛날에는 진짜 많았는데. 어메, 반찬집 크다. 와, 다 반찬 맛있겠다. 아이고, 맛있겠다. 깻잎 한 벌씩.
저 위에 가면 보신탕 골목집이 있는데, 이게 향교입니다. 향교. 지금 요 담벼락 보이죠? 담벼락 요 뒤에가 향교입니다. 다음에 저 향교만 한번 따로 찍어서 한번 올리겠습니다. 동네 향교 제사 지내는 데입니다. 예, 요 횟집도 있고, 야, 동네 시장이 옛날보다 아주 많이 다이나믹해진 것 같습니다. 주변에 아파트가 많이 들어서더만은, 그리고 또 요즘 그 저, 그 나라에서 뭐, 어? 쿠폰 그, 그런 걸 많이 주나니까 그거로 이제 많이들 오시는 것 같습니다. 부대찌개 땡스 삼 인분 구천구백 원. 저건 체인점인데 우리 동네도 있습니다. 아, 여기 있네. 옛날 이 골목이 보신탕 골목인데, 예. 저 골목 안으로 들어가면 보신탕집이 참 많았습니다. 그리고 어, 또 요 안에 들어가면, 예, 제가 중학교 다닐 때 여기 와가지고 라면, 여기 전부 라면집이었습니다. 분식집이었는데, 여기서 이제 <laughs> 담배 피고 라면, 라면 같은 거 먹고 다른 학교 아들하고 패싸움하고, 요 골목 자체가 전부 분식집이었어요. 맨날 튀김 팔고 학생들 상대로 동네 고등학교, 동네 고등학교, 중학교, 그 다음에 저 뭐지, 내성중학교, 뭐 전자공고, 그러니까 많이 왔습니다 이게. 그래갖고 막 서로 먹다가 <laughs> 패싸움도 하고, 예, 막 그랬습니다. 아, 요 향교, 요 향, 향교가 뒷마당이네요. 요 동네 시장통에 향교가 또 이렇게 같이 있습니다. 잠깐 한번 볼까요? 자, 한번 보세요. 그 일 년에 한 번씩 요 향교 축제를 하는데 저 마당 앞에 보입니까? 저 마당이 꽤 큽니다. 저 마당에서 그 동네 학춤 같은 거, 어, 그런 행사도 막 하면서 그거 뭐 나름으로 꽤 볼만합니다. 자, 시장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요 시장 안에도 뭐 여기는 먹거리가 상당히 많습니다. 동네 시장 안에는 횟집도 있고. 자, 이쪽으로 가서 요 안에 들어가면, 앞에 가면 그저 자매분식이라고 유명한, 어, 국수집이 하나 있어요.
그건 제가 안 하고.
어, 저쪽인가 보다. 자, 여기는 이제 시원한 동네 어르신들 오셔갖고, 여기 이제, 요, 전부 다 여기 이제 골라가지고 보시면 요걸 전부 다 자기 마음대로 다 먹는 겁니다. 예. 이렇게 먹어가지고 시켜갖고 이제 자기 먹고 싶은 대로 먹으면 됩니다. 아, 여기도 있네. 예, 요거 자매분식. 예, 자매분식 저 집이 좀 많이 유명한 편입니다. 손님이 제일 많습니다. 오래됐고, 저 집도 한 이십 년 이상, 아, 이십 년 이상 된 분식집. 아, 이 집도 진짜 오래됐다.
일 킬로그램 오만 원입니다.
짱 일 킬로그램. 사장님, 이 집이 한 삼십 년 됐지? 오십 년 됐습니까?
청춘이 다 늙었다.
와, 요, 인터넷 올리려고. 요 오십 년 된 집이랍니다. 아따.
혹시라, 혹시라, 정신 다 늙었다.
<laughs> 동네 시장 한 바퀴 이제 찍어갖고 인터넷 올리려고. 감사합니다. 예, 여기도 또 향교 조그만, 이제, 부, 향교도 하나 있고요. 야, 저, 저, 저 고깃집 오십 년 됐답니다. 그러니까 동네 시장이 얼마나 역사와 전통이 깊은지 아시겠지요. 동네 고등학교가 역사가 백 년 안 넘었습니까? 자, 요도 향교 같은 송공단, 예, 송상현 동, 송상현 그 부사, 동네 부사라 그러죠. 예, 모신 송공단입니다. 저기. 제가 전에 한번 그 충렬사 편에서 그 송상현 그 관련해 가지고 설명을 좀 구체적으로 한번 드렸을 겁니다. 그리고 요, 이제 여기 앞에 가시면 또 동네 시장 하면은 또 유명한 호떡집이 하나 있습니다. 예, 그까지 찍고 마무리할게요. 어차피 고가가 마지막 그 시장 끝입니다. 예, 요 나가가지고 돌아가면은 무슨 집, 아, 네, 호, 그, 호떡집이 갑자기 기억이 안 납니다. 아는 분은 막 엄청 유명합니다. 동네 시장 요 호떡집은. 아, 그러니까는 한번 가서 한번 봅시다. 어디더라?
예, 저 마트 저도 뭐 한 삼십 년 된 집입니다. 킹 장날마트 저 집도. 호떡집이, 아, 여기 있다. 여기입니다. 신간에, 예. 이거 신간에 호떡집. 김밥 말고. 아, 또 맛있겠네. 김밥 한 줄 얼만데요? 얼마고? 아, 이천 원, 이천 원이네. 아, 따. 고, 고구마. 음, 저가 신간이 호떡집이라고 굉장히 유명한 집입니다. 자, 아까 제가 올라왔던 그, 예, 동네 시장, 어, 그리고 이 길로 이제 올라가면은, 그, 명장동 넘어가고, 그, 거기 나옵니다. 저 명장동 넘어가면서 뭐가 나오냐면, 그, 동네 그 옛날 문이 하나 나옵니다. 예, 그거는 또 다음에 한번 찍어가 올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저는 다시 마무리하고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